말씀으로 시작하는 축복의 하루, 오늘은 새로운 달 칠월입니다. 칠월 이일 화요일, 열왕기하 육 장 십오 절부터 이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사람의 사환이 일찍이 일어나서 나가보니 군사와 말과 병거가 성읍을 에워쌌는지라. 그의 사환이 엘리사에게 말하되, 아, 내 주여, 우리가 어찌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와 함께 한 자가 그들과 함께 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람 사람이 엘리사에게 내려오매 엘리사가 여호와께 기도하여 이르되 원하건대 저 무리의 눈을 어둡게 하옵소서 하매 엘리사의 말대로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신지라. 엘리사가 그들에게 이르되 이는 그 길이 아니요 이는 그 성읍도 아니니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인도하여 너희가 찾는 사람에게로 나아가리라 하고 그들을 인도하여 사마리아에 이르니라. 사마리아에 들어갈 때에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여 이 무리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들의 눈을 여심해 그들이 보니 그들이 자기들이 사마리아 가운데 있더라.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게 마시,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오늘도 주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보내시는 여러분 가운데 좋으신 우리 주님의 은총과 평화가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선지자 엘리사, 그는 아람 왕의 모든 군사적 비밀까지도 알아내는 하나님의 선지자였습니다. 아람 왕은 그를 굉장히 불편한 존재로 여겼고 그의 성읍을 둘러싼 다음에 엘리사를 사로잡을 계획으로 그를 둘러 진쳤습니다. 엘리사와 그 수도원에 있던, 소위 말해서 그 선지동산에 있던 수많은 사람들은 두려움에 떨었습니다. 그러나 그들에게 영의 눈을 뜨게 해주는 엘리사의 모습이 오늘 나옵니다. 우리 십육 절과 십칠 절 말씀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대답하되 두려워하지 말라. 우리가 함께한 자가 그들과 함께한 자보다 많으니라 하고 기도하여 이르되 여호와여 원하건대 그의 눈을 열어서 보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 청년의 눈을 여심해 그가 보니 불말과 불병거가 산에 가득하여 엘리사를 둘렀더라. 아멘. 청년의 눈을 밝게 한 것이지요. 지금 아람 왕의 군대가 엘리사를 잡겠다고 온 성벽을 둘러 진쳤으니 얼마나 두려웠겠습니까? 정말 두려움 가운데 있는 그의 영의 눈을 열어보니 그 산 천지에, 그 성읍 천지에 하나님의 불말과 하나님의 불병거가 가득하게 엘리사를 둘렀습니다. 영의 눈을 뜨고 보니 저 세상 말과 병거들은 아무것도 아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도 육과 혈의 싸움이 아니라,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주신 이 영적인 전쟁 가운데에서 기도하여서 우리의 영안이 밝혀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천군 천사를 대동하셔서 지켜주십니다. 기도하는 자의 사업터와 기도하는 자의 생업터와 기도하는 자의 가정과 기도하는 자의 교회와 기도하는 자의 나라와 민족과 열방 가운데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보호하시고 함께하시니 우리의 영의 눈을 열어 함께 하시는 그 하나님이 여러분의 마음의 영의 눈 가운데 보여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하나님이 오늘도 우리와 임마누엘 함께 하시는 주님이십니다. 이후에 하나님께서 쳐들어온 그 아람 왕의 군대들을 기도함으로 다 눈멀게 하고 그들 사마리아로 인도합니다. 그러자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쳐서 잡아 죽이려고 하지요. 그러나 엘리사는 다른 방법으로 대합니다. 오늘 그 말씀 이십일 절, 이십이 절 말씀을 함께 봉독합니다. 이스라엘 왕이 그들을 보고 엘리사에게 이르되 내 아버지여 내가 치리이까 내가 치리이까 하니 대답하되 치지 마소서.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어찌 치리이까. 떡과 물을 그들 앞에 두어 먹고 마시게 하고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소서 하는지라.
엘리사는 정말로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입니다. 뇌물로 그를 어떻게 할 수 없었고, 재물로 그의 마음을 살 수 없었고, 권세와 혹은 협박하는 말과 병거로도 그를 주장할 수 없었습니다. 그는 오직 하나님의 말씀에 생명을 거는 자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 움직이는 자였기 때문에 그 어떤 재물도, 그 어떤 뇌물도, 심지어 그 어떤 권력과 힘과 군사력으로도 엘리사를 어찌할 수 없었으며, 그렇기에 그는 자유했고 오직 하나님께만 매인바되었습니다. 그러니 이스라엘의 왕은 절호의 기회 아닙니까? 적군의 병사들을 칠 수 있는 그 절호의 기회에 내가 치리까, 내가 치리까 두 번이나 강조하며 말할 그때에 엘리사 대답에 칼과 활로 사로잡은 자인들 그렇게 하지 않을 것이다. 그런데 이것은 하나님의 역사로 된 것 아니냐. 오히려 그들에게 친절과 배려를 더해줍니다. 그들에게 떡과 물을 앞에 두고 먹고 마시게 한 이후에 아람 왕, 그들의 왕에게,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려보내줍니다. 이 아량과 배짱과 여유는 어디에서 나옵니까? 바로 재물이나 권력에 전혀 아랑곳하지 않는 참 하나님의 사람됨에서 나오는 줄로 믿으시기 바랍니다. 너희가 이 세상에서 환난을 당하나 담대하라. 내가 세상을 이기었노라 하시니라. 세상을 이기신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 생명과 능력이 참으로 하나님의 사람인 나에게, 우리에게 오늘 이 하루도 가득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어떤 결과를 낳았습니까? 이십삼 절 말씀입니다. 왕이 위하여 음식을 많이 베풀고 그들이 먹고 마심에 놓아 보내니 그들이 그들의 주인에게로 돌아가니라. 이로부터 아람 군사의 부대가 다시는 이스라엘 땅에 들어오지 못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정말로 하나님의 사람의 방식은 세상의 방식과 달랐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의 삶의 태도는 저 세상 사람들의 고약함과 달랐습니다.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오늘 이 하루 살아계신 하나님의 진리가, 사랑이, 여유가, 믿음의 배짱이 가득하여서 세상과 다른 방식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는 여러분의 인생, 가정과 교회와 사업과 일터, 그리고 여러분들이 기도하는 모든 기도의 제목 가운데 넉넉히 나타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오늘 이 하루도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저희의 영의 눈을 밝혀주시어서 엘리사의 사환, 그 청년의 눈을 밝혀서 불말과 불병거를 보듯이 하나님, 우리 가정을 지키시고 나를 지키시고 교회를 지키시고 우리와 함께하는 모든 일터를 지키시고 우리의 공동체를 지키시는 하나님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뿐만 아니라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그리스도 예수의 사랑의 방식으로 세상을 넉넉히 이기고도 남는 믿음의 배짱, 믿음의 온전한 삶 허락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함께 하시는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Hallelujah, pray. Hallelujah, death has lost its grip on me. There's salvation in your name, Jesus Christ, my living hope.